Asset forfeiture. Similar to asset seizure, asset forfeiture is an important tool to help law enforcement agencies defund organized crime and prevent the commission of new crimes. In civil asset forfeiture, assets unrelated to the commission of a crime can be taken from the individual accused of committing a crime.
자, 오늘의 CGSS 단어는요, Asset forfeiture고요. 이거 자산 몰수인데, 자, 우리가 이런 정부가 자산을 몰수하거나 압류하는 거에 있어서 이 asset forfeiture랑 그 다음에 asset seizure 하는 거랑요. 그 다음에 asset confiscation 하는 거 있잖아요. Confiscation이 아니라, 아이고, confiscation 하는 거 있죠. 이게 다 거의 다 비슷해요. 이 asset forfeiture 한다라는 건 몰수한다라는 거고, seizure 한다는 건 압류한다는 거고, confiscation 한다는 것도 몰수한다라는 건데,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건 뭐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압류 단어가 제일 쉬우니까 이것부터 볼게요. 압류는 무언가 어떤 사람이 나한테 돈 빌려갔는데 돈을 안 갚습니다. 그러니까 정부한테 이걸 소명을 하고 정부가 일단 그 부동산을 압류해 준 다음에 뭐 돈을 내면 다시 주거나 뭐 돈을 안 내면 법적 경매를 하는 방식이죠. 그런데 이 위에 있는 asset forfeiture 이런 몰수나 confiscation 이런 몰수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무슨 일이 있을 때 그냥 이거 정부가 가져갈 거야 하고 갖고 가버리는 거예요. 그런 좀 차이점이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법원의 어떤 명령을 받고 정부가 이렇게 몰수해 오는 거, 이걸 asset forfeiture라고 부르죠. 그런데 여기 밑에 이런 말이 나와요. Civil asset forfeiture라는 게 나오는데 이 civil asset forfeiture는 이게 조금 내용이 다른 게 이거 미국에는 이런 civil asset forfeiture라는 이런 법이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냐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이거 지금 우리는 moneylaundering에 관한 거잖아요. moneylaundering 했다는 의심이 있어요. 그러면 어떤 정부기관이 실질적으로 이거 기소를 하고 뭔가 법적으로 법원에서 그래 몰수해 이래야 몰수할 수 있는데 이거 미국에는 뭐 주마다 이런 법이 있으니까 이런 civil asset forfeiture라는 법에 의해서는 이런 법원의 기소나 아니면은 법원의 명령 없이도 그냥 정부기관이 해버릴 수 있어요. 일단 하는 거예요. 일단 하고 일단 몰수를 한 다음에 저기 증명을 정부기관이 하지 않아요. 이게 잘못됐다라는 걸. 누가 해야 되냐면 이걸 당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몰수를 당한 사람이 이거 아니다. 이거 깨끗한 돈이다. 이거 불법 아니다. 라는 거를 증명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미국이 좀 이런 civil asset forfeiture 같은 법이 있으면 이게 정부기관이 이런 여러 가지 법을 휘두르는데 굉장히 좋은 도구죠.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